바로 쏠 때 그때는 그 뭐였지? 반동이 겁나 심해져요. 전보다.
음.
그러니까 스쿼드 할 때는 확실히 불리하죠.
그죠? 미리 할 수가 없으니까.
솔로로 할 때는 상관없는.
나중에 흔들려 버리면은 노답. 아, 나도 거기 떨어져야 되는데.
어,
안돼. 떨어지러 갑니다.
여기 올라가는 방법 있던데. 저번에 한번 올라갔어. 어, 됐다.
이, 이 벽을 안 벽, 아, 저기요?
네.
어. 이쯤에서 뛰면 되나? 이쯤에서 뛰어야 되나? 어, 맞네.
오, 나이스.
이게, 어, 이렇게 되는구나.
네, 돼요.
이렇게 처음 와봐요. 이 지역 자체를 아, 안 와보니까.
음, 어디 가지?
어디 가지? 한 번 더 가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부트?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 뭐지? 방금 전에 시- 그 저희 시작하기 딱 그 방금 그 장소 있잖아요.
네.
대기 장소.
네네네, 여기.
네, 거기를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신기하게 게임 시작하면.
아, 저쪽에서 많이 그게 되는구나.
네, 그래가지고 맨날 저기 올라가요.
음. 나중에 실전에서 써먹어봐야겠다.
어, 여기 맞네.
어, 많이 내린다.
겁나 많네.
와, 나 늦는 거 아니야, 이거?
참.
두니님 위로 네 명 있어요.
네, 맞아요. 하면 되죠.
안돼! 개피인데! 두 명이네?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어, 나이스.
브랜드 비어? 조심해 bottom.
오.
발소리.
네.
왔다.
야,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아, 움프 개 좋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돼.
안 돼!
뭐야, 창고 가신 거예요?
네, 그쪽 가려다가, 저기, 그 전방 보면 저 나무, 나무집 보이죠? 저거.
네.
네, 거기. 아, 킬딸 당했어. 나 이제, 한 명 더 뒤에!
어, 뭐야! 안돼!
<laughs>
<laughs> 쌍놈 새끼들.
아씨, 에이케이 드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아, 반동을 못 잡겠어. 갑자기 움프 들다가 에이케이 드는.
맞아, 에이케이 반동이
어, 또 레벨업 했다. 그치? 어, 또 레벨업 했다.
레벨업.
한 번에 이 업 해놨는데요?
아, 진짜요? 이렇게 많이 하셨지?
어, 이십육 됐어요.
부럽잖아.
어, 뭐지? 또 뭔가를 받았거든요?
아.
이거 받았어요.
어, 못 받으셨네?
네, 못 받았어요.
아, 나도 빨리 삼십 렙 찍어야 되는데.
어, 이거 벌써 조금 있으면 이십칠인데, 뭐지?
아, 치마 받았다.
어, 심하게.
치마 입고 와야지.
어, 그거 지금부터 저희 차 타고 댕겨야 돼.
됐다. 왜요?
그 차 타고 다니는 거 있죠. 종류 관계없이 차량으로 누적 백 킬로미터 이상 이동하면요.
네.
레벨 일 업해요.
아! 각이다. 아, 맞다. 두니님 혹시 지금 그것 좀 가능할까요?
네.
그, 그 뭐냐, 이거 주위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어떤가요? 아, 네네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디코.
네네네, 디-, 디코 그거. 음향 설정? 감도, 어, 감도 설정.
지금은요?
바로 옆자리인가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저도 잘 들려요.
어쩔 수 없다, 그럼. 딱 하시죠, 그냥. 크게 관계 없을 것 같으니까. 랄랄라랄랄. 어? 아니?
이거 그냥 그 사과 던지, 사과 던지는 거 그냥 머리 위에다 이렇게 하늘 끝에 던지면 그냥 계속 던져요.
네. 네.
그러면 사과 부딪 튕겨나가.
어, 지들끼리 부딪히네. 어? 아, 두니님 이거 설, 에임 설, 아, 에임이란다. 감도 설정을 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두니님 목소리가 살짝 살짝 끊기거든요?
네.
역으로?
아, 그래요?
네.
어,
아까처럼 그냥 원상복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요?
음, 지금 괜-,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네네네. 우선은 주위 소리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들리고 두니님 목소리만 오케이.
아, 한 번 더 여기?
안녕.
아, 이거 움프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어떡해.
움프 좋아.
솔직히 움프 좋지 않아요?
네, 움프 좋아요. 저 아까 전에는 맨 처음에 토미 건 들고 있었어요.
아, 근데 저는 움프는 좋은데 토미 건은 별로예요. 토미 건 좋다고 하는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사실 생존용으로 든 거니까 살, 살고 싶, 살고 싶어서.
맞아요.
호,
진심 토미 건은 건, 견착하면서 쏴야 돼요, 무조건.
호신용으로.
아, 진짜 토미 건 반동도 심하던데.
의미 없어요, 그거 진짜.
네, 맞아요.
옛날에 그 총이 어떻게 보급에서 나왔지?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 총, 그 총이 어떻게 보급에서 그 총을 주지?
진심 개쓰레기인데.
아,
존나 답답해 진짜.
도망가. 총 못 먹었어요. 도망가야 돼.
아, 앞뒤로 쳐맞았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안 맞지 않았어요, 내가?
어, 뭐지? 가, 가려지는 각 아닌가?
어? 딱 가려지는 각인데 뭐지, 왜 맞았지? 아, 어이없어.
렉인가?
이거 핑 차이 아니에요? 핑 차이?
예, 그런 것 같아요. 핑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잔상 쏜 것 같거든요?
아, 개어이없어.
어, 어, 어떻게 맞지? 안 맞는 각인데?
그러니까 저 분명히 숨었거든요?
예, 저, 나 보고 있었는데.
아, 어, 또 여기다.
어, 뛰어내리고 다시 올라가는 법을 익혀야겠다. 간다.
이거 겁나 높이서 떨어지면서 주먹질하면서 떨어지면요.
네.
그 떨어진 자세도 안 취하던데.
아, 그래요?
네. 그냥, 그냥 가요. 지금이다!
어, 그러네?
맞죠?
예. 신기하네. 지금! 그렇지. 아! 아, 오씨. 그, 아깐 됐는데 이제 안 되네?
올라와봐. 올라오세요.
안 돼! 상, 상, 상 미끄러지네.
<laughs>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근데 솔직히 여, 여기보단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아니, 부트가 더 재밌어요. 저기는 이 층 어딘가 계단만 먹어놓으면은 끝나버려가지고 안 와.
맞아요. 아, 이거 자꾸 여기 이 건물에 있다가 창고만 가면 털리네.
아, 그러네. 계속, 계속 똑같은 패턴이네요, 두니님 지금.
네, 맞아요.
간다.
두니님 뒤에 하나?
오케이.
네, 얘는 뛰어내렸고.
아, 뭐야. 아, 나 왜 단발이야, 미친. 일 층이요?
네.
일 층 계단 올라간다.
아! 핑 차이! 아! <laughs>
<laughs>
하대!
아니, 아, 진짜 나 연사로 바꿨는데 왜 단발인 거야, 대체.
눈, 얘는 눈, 눈 마주쳤는데 얘는 이미 쏘고 있었어요. 게임이냐?
그러니까요. 아, 어,
에바세바였다.
인정.
사실 아까 전에 아농님이랑도 같이 하려고 카톡을 보냈거든요? 자나봐요.
네. 아,
어, 어쩔 수가 없어.
안홍님이 학생님이랑 사귄다는 그런,
어, 맞아요. 사귀고 있어요, 이미. 백 몇 일 됐던데?
아, 그래요?
네.
어, 어디서 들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분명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사귄 지 백, 백 얼마 됐었는데 그때 서, 서울에 와가지고 이거 매칭 왜 일 분이야?
와.
잠시만요. 카톡에 있거든요. 이,
아, 그럼 한창 그때 저랑 게임 할 때도 사귀었다는 거네요?
이백 일 됐거든요. 이백 일? 그때는 아마 아닐걸요?
어, 예. 어, 벌써 이백 일이 됐다고요? 저희 게임 안 한 지 벌써 이백 일이나 됐어요?
그, 그럴걸요? 두니님이랑 되게 안 했는데 저 피씨방에서 할 때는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얼, 얼리 때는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둘이, 그러니까 두니님이랑 되게 열심히 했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거 되고 나서부터는 정식 발매하고 나서는 아다리가 안 맞아서 같이 못하고 있었지.
음, 십이월, 언제더라? 정식 발매 십이월 이십일일 날 했나?
어, 맞을걸요? 어, 취소했다가 다시 할게요. 매칭이 이 분 동안 안 되고 있어서.
오케이.
예상시간 사 초인데.
그니까요. 예상시간 사 초인데.
<clears throat>